아니, 너무 더워.
너무 더워.
너무 안 수가 없어.
네네.
밖에도 덥죠? 그쵸?
아, 더우시죠? 네. 신났어요, 근데 다들. 네. 자, 오늘 쇼케이스 어떠셨는지 한번 저 말씀 들어볼까요? 선풍기 큰 거 갖고 오셨네요. 네.
자.
네네. 어떠셨어요, 쇼케이스? 네.
네, 일단 이렇게 쇼케이스 두 번을 하는 거는 저는 완전 처음 해봐가지고 엄청 긴장되고 아무리 우리 매일 보는 블리스여도 보고 싶고 한데 너무 오랜만에 봐서 너무 좋았고 오늘 재밌는 시간, 행복한 시간 만들어줘서 감사합니다. 우리 내일부터 이제 한 3, 4주 정도 계속 볼 것 같은데 네, 이번 활동도 건강하게 잘 해봅시다.
네. 자, 마지막 우리 앨범 각오 한번 들어볼까요? 다짐, 각오. 한 분 한 분씩 들어볼게요. 이재인님부터. 네.
네.
각오. 네.
블리스 어떻게 빨리 돌아왔는지 제가 약속하고 갔던 것 같은데 빨리 돌아왔나요, 우리?
너무 잘 왔어요.
<laughs> 네. 이번 활동도 저의 각오라면은 일단 건강하기. 우리 앨리스도 건강하고 블리스도 항상 건강하게 또 행복하게만 우리 앨범 열심히 활동해봐요. 고맙습니다.
네. 우리 리더가 맨 마지막에 해주시고 우리 가린부터 한번 갈까요? 네. 네.
네.
네네.
부담스러워.
네.
네네.
저희 내일부터 이제 활동인데요. 저희 앨리스, 블리스 모두 기다린 만큼 연습한 만큼 최선을 다해서 이번 활동도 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같이 좋은 추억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네. 소희. 네.
네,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너무 행복하고 블리스 없으면 앨리스도 없는 거 알죠? 네, 이번 활동 때 진짜 저희 좀 행복한 봄을 만들어 갔으면 좋겠어요. 우리 내일부터 이제 시작해봐요.
좋습니다.
내일
파이팅!
네. 유경. 네.
네, 혹시 그 플랜카드 이벤트예요?
한번 들어주시죠. 한번 들어주세요. 네.
놀랐잖아.
진짜 깜짝 놀랐어요.
지금부터 시작이야. SHOW DOWN. 고마워요, 진짜.
멘트 살짝, 근데 멘트 살짝 오글거리지 않아요?
시작이야.
<laughs> 앨리스는 지금부터 시작이야.
이제
진짜 오글거려요.
이번 활동도 이렇게 첫 날부터 함께해서 너무너무 행복했고, 그리고 우리 이제 또 몇 주 동안 달릴 텐데 다들 몸 조심하고 우리 모두 모두 건강하게 또 활동 잘 마무리해봅시다. 화이팅!
네. 자, 마지막으로 리더가 한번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굉장히 부담이 큰데 저는 앞에서 멤버들이 다 말해줬기 때문에 마무리를 살짝 지어볼까 합니다. 이 플랜카드 멘트처럼 우리 블리스 목소리 듣고 싶으니까 크게 크게 해주셔야 돼요. 자, 앨리스, 블리스 하면 지금부터 시작이야 해주시면 돼요. 알았죠?
어머,
나 이런 거 잘 시키잖아. 왜 새삼스럽게 왜 그래?
좋아하시네요. 네.
자, 네, 제가 앨리스, 블리스 하면 지금부터 시작이야 하면 돼요.
네.
자, 앨리스, 블리스.
지금부터
아, 좋습니다.
화이팅!
자, 제가 뭐 사진 한번 좀 찍어드릴게요.
화이팅, 화이팅!
저 이쪽 보시고 저 보시고 한번 네, 같이 한번 거기
아, 좋아요.
이런 거 앉아서 찍는 거 그거 아니야?
있어요. 거기. 네네네.
블리스랑 같이
앉아야 돼, 우리가 살짝 앉아야.
편하게 네 한번 좀 찍어드리겠습니다. 이걸로 마무리하시죠. 네.
또 다 데님이니까.
자, 우리 뭐 손 들어주세요. 네. 자, 하나, 둘, 셋. 자, 하나, 둘, 셋. 됐습니다. 네.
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고요. 마지막 인사 한번 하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저는 MC 양영진이었고요. 마지막 네.
네, 그럼 우리 내일부터 화이팅 합시다. 지금까지 앨리스였습니다.
앨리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이거 마지막으로 하자.
네. 네, 마지막 한번 하세요.
저희
네.
만들었거든요.
우리
우리 거울을 만들었어.
네.
부끄러워.
무대하기 전에 이거 하고 올라가려고.
오늘도 했어요, 금방.
어떻게 했지?
엄지.
잘 보세요.
잘 봐요. 자, 자, 아니요.
이렇게? 이게 좀 기울여봐. 잠깐만, 아니요. 아니, 팔만 내리면 되지.
앉으면 되지, 앉으면 되지.
오케이.
자, 하나, 둘, 셋, 더블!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네, 내일부터 많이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
안녕.
오늘 고생 많았어요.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다음에 또 봐.
조심히 가요.
안녕. 바이바이.
고마워요.
고마워요. 우리 같이 해야지 무슨 말이야. <laughs> 안
안 올라고?
내일 봐요,
올라고?
안 올라고?
우리.
안녕.
행복했다.